자, 얘가 성립하도록이래. 그치? 자, 선생님은 얘를 x가 요 범위에 있으니까 0이 아니지. 그치? 나눌 수 있겠지. 그래서 양변 x로 나눠보자. 자, 그래서 얘를 x로 양변 나누면 어떻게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x분의 lnx. 그 다음에 얼마야? 얘는 베타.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자, x는 요 범위에 있으니까 0은 아니고요. x는 양수야. 양수니까 양수로 나누고 부등호 방향 안 바뀌었고요. 이렇게 나오네. 그치? 됐어요? 자, 그러면 나는 뭘 할까? 이 fx를 얘로 놓을 거야. fx를 뭘로 놓는다고? xlnx라고 놓을게. 그래서 이 xlnx가 최대로 얼마일 때? 최대값. xlnx가 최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요 범위에서 xlnx의 최대 최소를 찾을 거라는 거야. 이게 최대 최소잖아. 오케이? 자, 그러면 찾읍시다. 얘 최대 최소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미분하셔야겠지. 자, f'x. 자, 얘 미분합시다. 어떻게 해야 돼? 분모 제곱. 분모 제곱 x제곱. 자, 그 다음에 분자 칩니다. 미분하시면 얼마야? x분의 1. 그 다음에 분모 그대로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분자 그대로 lnx. 그 다음에 분모 미분하시면 1. 여기까지 나와주는 거지. 자, 그래서 얘 정리하시면 f'x는 x제곱 1 마이너스 lnx 여기까지 나왔네. 오케이. 자, 그렇게 하고 얘가 0 되는 부분 조사합시다. 0 되는 부분 조사했더니 어디에서 0 돼요? 2에서 0 되네. x는 2에서. 오케이. 얘는 정의역이 얼마입니까? 얘는 정의역이 얼마지? 0보다 큰 부분이야. 오케이. 자, 0보다 큰 부분에서 그린 다음에 제한된 범위에서 최대 최소니까, 자, 제한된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찾아봅시다. 자, 요렇게 됐고요. 2에서 0 된대. 자, 2에서 함수값이 얼마인지 봅시다. 2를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2분의 ln2는 얼마야? 1. 2분의 1이네요. 자, 2분의 1. 요점 지나고요. 자, 그 다음 증감표. 자, x, 0, 2. 이렇게 그려질 텐데. 자, 증감표 요거까지, 얘네까지도 할까요? 얘네까지도. 자, 그럼 증감표 이렇게 조사할게. X, 어차피 요 범위니까 요걸로 쓰자. 2분의 1, 땡땡땡. 여기에 뭐가 있어요? 2.
땡땡땡 얼마? 2제곱 이렇게 있겠다. 그치? 증감표. 여기 뭐가 있는 거야? 2분의 1이 있는 거고 여기 뭐가 있는 거야? 2제곱이 있는 거지. 여기서만 조사를 한다고요. 요 범위 안에서. 자, f'x 얘가 여기서 0 됐고요. 요거 조사해야 되네, 요거. 자, 여기 뭐 집어넣을까? 2분의 2 넣을까? 얘가 2분의 2. 얘가 이거잖아. 2.7분의 2인 거잖아. 오케이? 얘보다 작잖아. 자, 아니면 쉬운 건 뭐니까? 얘가 2.7분의 2거니까 1 넣을까? 1? 1. 이 사이에 있는 거. 요 사이에 있는 거 1 집어넣을게. 1. 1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F'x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 1 집어넣으면 여기 어디야? 얘 0 되고 양수고 1이니까 양수네, 그치? 1 집어넣었을 때 얘는 양수 0, 1. 양수란 말이야. 플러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 범위 이거 집어넣어야 돼. 그치? 자, 여기에 뭐가 있을까? 얘는 2.7. 얘는 2.7 제곱. 3 집어넣을까? 3? 3을 어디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자고요, 여기다. 자, 그러면 3 집어넣으면 이거 집어넣을까? 2에 2분의 3 집어넣자. 이거. 오케이? 이게 더 계산하기가 좋네. 자, 1 빼기 ln 2의 2분의 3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1 빼기 2분의 3이 앞으로 나오고 1이잖아. 그치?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야. 얘는 플러스고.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겠네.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2분의 1에서부터 증가해서 여기에서 최고점을 찍고요. 2에서 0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찍고서 감소해서 2제곱까지 내려오겠네. 오케이? 그러나 이거 함수값 좀 찾아봅시다. 2분의 1의 함수값. 2분의 1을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그치? 2분의 1 ln 2분의 1 이렇게. 자, 집어넣으시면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1이고요. 2분의 1이니까 얘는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2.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일 때의 함수값은 얼마야? 2일 때 함수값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되겠지? 2일 때 함수값은 2분의 1. 얘가 2분의 1.
그 다음에 2제곱일 때 함수값 여기다 집어넣으셔야지. 2제곱분의 자, ln 2제곱은 얼마야? 2가 앞으로 나가지? 2네, 2. 이렇게. 자, 그래서 얼마? 2제곱분의 2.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2분의 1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2. 여기 찍히는 거고요. 여기까지 증가해서 자, 2제곱일 때 함수값은 얘도 양수잖아. 양수인데 감소야. 뭐 이렇게 가겠다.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요? 자, 요 범위에서부터 요 범위에서 최대값은 여기 같겠네. 얘가 얼마야? 베타. 베타가 얼마야? 2분의 1. 이렇게 가는 거고, 요 범위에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최소값이겠다. 그치? 자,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이해돼요? 자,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베타가 얼마? 2분의 1 빼기 알파는 마이너스 2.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얼마야? 2 더하기 2분의 1. 오케이? 됐어요?